Coin8 거래소 완전 정복. 신규 유저 혜택부터 AI 자동 매매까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가상화폐 시장이 다시 활기를 띠면서 새로운 거래소를 찾는 분들이 많으시죠? 오늘은 최근 핫한 거래소 코인팔에 대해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코인팔의 거래 경험 과정, 같은 종류의 거래소 대비 우수한 점, 그리고 코인팔에서의 실제 거래 경험까지 모두 다뤄볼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Coin8 거래소란? 코인팔은 이천이십오 년 현재 급성장 중인 글로벌 가상화폐 거래소 중 하나로 특히 선물 거래와 AI 기반 trading 시스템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기존 거래소들과 차별화된 고급 AI 자동 매매 기능을 제공하며 고배율 선물 거래, 안정적인 인터페이스, 보안 강화 기능이 특징입니다. 특히 한국 시장 진출을 선언하면서 국내 트레이더들을 위해 다양한 이벤트와 보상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신규 유저부터 기존 유저까지 만족할 수 있도록 많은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코인팔에서 거래하는 과정. 일. 간편한 가입 and 입금. 코인팔은 회원 가입이 매우 간단합니다. 이메일 인증 후 KYC 본인 인증 절차를 마치면 바로 거래소의 모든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입금은 USDT 테더 기준으로 진행되며 다양한 네트워크를 지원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강력한 AI 자동 매매 기능. 코인팔의 가장 큰 특징은 AI 기반 자동 매매 시스템입니다. 이 기능을 활용하면 초보자도 쉽게 매매할 수 있으며 trading 전략을 세팅하면 자동으로 매매가 이루어집니다. 특히 시장 분석을 기반으로 한 AI 신호 제공 시스템은 트레이더들에게 최적의 매매 기회를 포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삼. 다양한 상품 제공. 현물, 선물, 투자 상품. 코인팔은 단순한 현물 거래소가 아닙니다. 여기서는 고배율 선물 거래 최대 백 배 레버리지, 자동 매매, 투자 상품 staking, 이자 지급 상품까지 지원합니다. 특히 perpetual 영구 선물 계약 시장이 활성화되어 있어 단기 trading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사. 강력한 보안 시스템. 거래소를 선택할 때 보안은 필수 요소인데요. 코인팔은 이 단계 인증 이에프에이, 지갑 보호 시스템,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안전한 환경에서 거래할 수 있습니다. 코인팔이 다른 거래소보다 뛰어난 이유. 다른 글로벌 거래소들과 비교했을 때 코인팔은 다양한 장점을 갖추고 있습니다. 고급 AI 자동 매매, 매매 타이밍을 잡아주는 AI 시스템. 최대 백 배 레버리지 선물 거래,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활용 가능. 낮은 수수료 거래 수수료가 경쟁 거래소 대비 저렴. 신규 유저 보너스 첫 입금 and 첫 거래 시 보너스 지급. 강력한 보안 시스템 유저 자산 보호를 위한 최신 보안 기술 적용. 빠른 주문 체결 속도 서버 지연 없이 신속한 매매 가능. 특히 AI trading 기능과 사용자 친화적인 UI 유엑스는 초보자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Coin8 신규 가입 혜택. 현재 코인팔에서는 신규 가입자를 위한 특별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첫 입금 백 USDT 이상 시 삼십 USDT 보너스 지급. 첫 선물 거래 백 USDT 이상 시 추가 삼십 USDT 보너스 지급.
Staking 투자 상품 가입 시 칠 일간 백 퍼센트 연이율 혜택 뿐만 아니라 최대 이천 유에스디티 상당의 상하이 럭셔리 여행 패키지를 받을 수 있는 trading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 거래량이 많을수록 디즈니랜드 티켓, 미슐랭 삼 스타 레스토랑 이용권, 호텔 숙박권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니 적극적으로 활용해보세요. 코인팔에서 거래하면 상하이 여행도 공짜. 이번에 코인팔이 출시한 상하이 트래블 카니발 시즌 이벤트는 정말 놀랍습니다. 거래량에 따라 다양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이 이벤트는 거래를 하면서 보너스도 받고 여행 경품까지 받을 수 있는 기회인데요. 십만 유에스디티 이상 거래 십오 유에스디티 지급, 오십만 유에스디티 이상 거래 오십 유에스디티 지급, 백만 유에스디티 이상 거래 백 유에스디티 지급, 삼백만 유에스디티 이상 거래 상하이 디즈니랜드 티켓 삼 장, 팔백만 유에스디티 이상 거래 미슐랭 삼 스타 레스토랑 이용권, 천만 유에스디티 이상 거래 럭셔리 호텔 숙박권 이 박, 천이백만 유에스디티 이상 거래 상하이 왕복 항공권, 이천만 유에스디티 이상 거래 상하이 풀 패키지 여행 항공호텔 관광. 즉, 기본적인 거래를 하면서도 이런 엄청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겁니다. 여행 보상을 원하지 않는다면 유에스디티로 보상을 받을 수도 있으니 자유롭게 선택 가능합니다. 코인팔을 추천하는 이유. 코인팔은 기존의 거래소들과 차별화된 기능을 제공하며 특히 AI 기반 매매 시스템과 고배율 선물 거래, 빠른 체결 속도, 강력한 보안 시스템 등으로 초보자부터 프로 트레이더까지 만족할 만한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간편한 가입 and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누구나 쉽게 거래 가능. AI 기반 trading 시스템, 초보자도 쉽게 자동 매매 가능. 선물 and 현물 거래 지원, 다양한 투자 옵션 제공. 낮은 수수료 and 빠른 체결 속도, 경쟁력 있는 trading 환경 제공. 강력한 보안 시스템 and 고객 지원, 안전한 거래 환경 보장. 현재 신규 가입 혜택과 상하이 여행 이벤트까지 진행 중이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코인팔에서 거래를 시작해보세요. 마무리. 자, 오늘은 코인팔 거래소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신규 가입자 혜택도 크고 AI trading까지 지원하는 혁신적인 플랫폼인데요. 여러분도 코인팔에서 거래해보고 어떤 경험을 했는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에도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